미국인들이 열광하는 프로 미식축구 경기인 슈퍼볼이 지난 5일 성황리에 막을 내렸습니다. 이번 슈퍼볼의 챔피언인 뉴욕 자이언츠가 어제 뉴욕에서 퍼레이드를 벌였는데요. 뉴욕 자이언츠의 푸른색 유니폼을 입은 수천 명의 팬들은 선수들의 모습에 일제히 열광했습니다. 그럼 금의환향한 뉴욕 자이언츠의 모습 함께 보시죠. 뉴욕의 맨해튼 거리가 푸른색 유니폼을 입은 팬들로 가득합니다. 미국 프로 미식축구 슈퍼볼의 우승팀인 뉴욕 자이언츠가 어제 남쪽의 맨해튼에서 북쪽의 시청까지 퍼레이드를 벌였습니다.
It was unbelievable. The spirit was insane. Everyone here supports the Giants, the G-Men all day, all day.
뉴욕 자이언츠는 지난 5일 열린 결승전에서 뉴잉글랜드 패트리어츠를 21대 17로 누르고 극적으로 역전승했는데요. 가장 큰 활약을 펼친 MVP에는 자이언츠의 쿼터백인 일라이 매닝이 선정됐습니다. 수의사 15명이 참여한 가운데 사자의 수술이 시작됐습니다. 어제 호주 애들레이드 동물원에서는 고환암에 걸린 수컷 사자인 무잠비의 수술이 진행됐는데요. 수의사는 무잠비가 최근 무기력해지고 털이 빠지기 시작했다고 밝혔습니다.
Well, in the last sort of 2-3 months, Mujambi's been getting sort of more and more lethargic. He's been going off his food and he's been intermittently vomiting as well.
종양 제거 수술을 받은 이 사자는 다음 주에 활동을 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Some of his body
지금까지 세계속화제 김지혜였습니다.